페리카나 치킨이 찾아.
시간 느껴보아요. 마늘, 참기름, 양념이 열아홉 가지가 들어갔다 오바.
양념이 열아홉 가지나? 우와!
한국의 음식 역사에서 항상 빠지지 않는 음식이 하나가 있다. 바로 치킨이다. 하루 닭 소비량이 백만이 넘어갈 정도로 치킨을 매우 좋아하는 민족이다. 그리고 이러한 치킨 사랑에 대못을 꽂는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다. 십이월 구일 L 대형마트에서 충격적인 상품을 내놓게 된다. 바로 닭 한 마리가 들어간 오천 원짜리 통큰 치킨이었다. 당시 치킨의 가격이 만 오천 원 이상일 정도로 매우 고급스러운 음식이었다. 하지만 만 원이나 저렴한 오천 원짜리 치킨이 시중에 나왔으니 대중들의 눈이 돌아가는 건 당연했고 판매되는 시간마다 L마트 입구엔 줄이 항상 있었다. 당시 소비자들은 가격 경쟁 효과를 기대했기에 통큰 치킨을 매우 환영했다. 하지만 언제나 그것을 반하는 자들은 존재했다. 언론과 프랜차이즈들이었다. 언론은 전부터 서민편에서 대형 프랜차이즈를 공격해왔지만 통큰치킨이 대기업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프랜차이즈 편에 섰고 통큰치킨은 미끼 상품, 대기업의 횡포라며 엘마트를 대대적으로 공격했다. 그러나 대중들의 반응은 싸늘했다. 전부터 프랜차이즈들은 폭리 이상으로 치킨을 판매하고 있었고 단합 의혹도 있었기에 오히려 대중들은 그들을 격렬히 비판했다. 통큰치킨은 다른 프랜차이즈와 다르게 미리 튀긴 눅눅한 치킨에 치킨무, 콜라도 없었고 배달도 하지 않아 직접 찾아가야 했다. 더욱이 한정 판매이기 때문에 공격을 받는 것에 대해서 억울한 입장이었다. 하지만 자유경제의 마지막 보루였던 정부까지 적이 되면서 통큰치킨은 절벽 끝에 놓이게 된다. 결국 판매한 지 일주일 뒤인 십육일 통큰치킨은 판매를 중지하게 된다. 당시 이 발표는 대한민국 치킨 역사상 가장 슬픈 일로 기록된다.
대형 프랜차이즈들은 통큰 치킨 판매 중지에 기뻐했다. 하지만 축제는 잠시였다. 그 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프랜차이즈들의 담합 의혹 조사가 대대적으로 이루어졌고 대표적인 프랜차이즈 회사인 B사가 큰 타격을 입었다. 반면 L마트는 치킨 수익을 기부하는 데 쓰였고 L사의 이미지만 더 좋아져 버렸다. 통큰 치킨은 죽었지만 그 뒤에도 이마트, H마트들이 저렴한 치킨을 판매하면서 통큰 정신을 이어나가고 있다. 그 역사의 당사자였던 L마트 또한 통큰 브랜드를 내세워 치킨뿐만 아니라 티비, 노트북 등을 판매하였다. 웃긴 건 통큰 치킨도 간간히 판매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그날의 장대한 치킨 역사는 현재 어떻게 보여지고 있을까? 그 말을 하는 이유는 역사는 시대에 따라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이다.